여러분 반갑습니다. 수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 무엇을 다룰 거냐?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라는 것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우리 뭘 다뤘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다룬 거죠. 그런데 이제는 또 뭐하냐? 직선과 직선의 거리를 다룰 거야. 자, 다만 이 다룰 때 내용을 살콤 살펴보도록 할게. 니네가 알다시피 직선하고 직선의 관계는 어떻게 이루어지냐? 세 가지로 이루어지죠. 첫 번째는 이렇게 된 경우, 두 번째는 평행인 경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일치한 경우, 뭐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죠? 이거 일치한 거라고 보라. 음, 그림 두 개를 그리다 보니까 항상 이따위야. 자, 뭐가 됐든지 간에 우리는 이렇게 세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 뭐가 요구가 되어지면 거리가 요구가 되어지는 거야. 그러면 빠라바라바라바라바. 자, 이거 봐봐봐. 자, 이 상황에서는 거리를 얘기할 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냐? 뭐 이거가 거리야? 이거가 거리야? 이거가 거리야? 거리가 뭔지 모르죠. 다시 한번 얘기하면 여기서는 어떤 것 하나를 기준점이라고 뚜렷하게 하나의 형태의 거리를 언급할 수가 없는 거야. 자, 그러면 이 상황은 거리가 안 돼. 자, 그러면 이거는 뭐 거리 언급할 필요 있고 없고? 없고. 왜냐면 얘가 일치하잖아. 그럼 그따위 거리는 있겠어 없겠어? 없겠네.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요구되어지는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에서는 그들의 관계가 어떨 때만 요구가 되어진다? 평행일 때만 요구가 되어진다는 거죠. 그쵸? 그러면 평행일 때 봐봐봐. 얘가 이렇게 해서 수직으로, 이렇게 해서 수직으로 하는 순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최단 거리인 거 맞죠? 그쵸? 그리고 이게 이렇게 되더라도 역시 이 거리는 같게 될 거야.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이게 무슨 상황이 연출되는 거냐면 이런 상황이 연출된다고. 이 직선 두 개 중에서 하나의 임의의 좌표, 다시 한번 얘기하면 아무 좌표, 아무 좌표를 하나만 내가 알 수만 있다면 그 좌표를 기준점으로 해갖고 거리를 측정하면 그 거리들은 에브리바디 같기 때문에 우리는 직선과 직선 사이에서의 거리를 측정할 수 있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말을 바꾸면 이런 얘기야. 이 직선이 두 개가 있을 거 아니야. 어떤 직선? 평행한 직선. 그러면 그 두 개의 평행한 직선에서 하나의 직선 중에서 무엇을 만들어낸다? 좌표를 아무거나 뽑아내서 그들의 거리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통해서 만들어낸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렇습니다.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 있고 없고 없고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만 있고 라는 것을 단정 지을 수 있는 거야? 그런 거죠. 그렇죠? 음, 다시 한번 얘기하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통해서 우리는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확보한다라는 겁니다. 자, 물론 음, 고백을 할게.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 있어. 있긴 있어. 근데 일반적으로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그걸 쓰지 않아. 더군다나 그것을 공식으로서 외우잖아. 그러면 니네가 뭐 하는 줄 알아? 공부량이 늘어나. 어, 물론 공부량이 늘어나는 걸 반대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거 공식 외울 바에는 아예 영어 단어 하나 다른 거 외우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게 나의 판단이야. 다시 한번 얘기하면 우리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하나만을 기준점으로 해갖고 뭐 한다? 모든 내용들을 전복할 수 있는 그 활용도에 해당하는 것을 넓혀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새로운 거 공식 안 배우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우리 문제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팔십팔 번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직선이 두 개가 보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얘네가 뭐라고 했냐면 이 두 개의 직선의 최단 거리를 물어봤습니다. 자, 구조 한번 봐봐봐. 얘 삼 엑스야? 얘 삼 엑스네? 여기 사 와이야? 여기 사 와이죠? 그러면 얘네들은 무슨 관계? 평행인 관계. 자, 평행인 관계에서는 우리는 거리를 언급할 수 있고 없고 있고 다른 관계는 안 되고 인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얘네들의 질문사항은 그들의 직선의 형태가 뭐다? 평행이다. 일대만 존재하게 된다고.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자, 여기서 이 직선이 뭐다? 삼 엑스 플러스 y 사 와이 플러스 오다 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직선은 우리가 뭐다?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십오는 영이다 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접근하기로 했다고? 이 직선 중에서 아무 좌표를 찾아서 이들을 잇도록 했다고. 그러면 그 거리들이 다 같을 테니까 빙고 답이 나온다고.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것을 의아해할 겁니다. 선생님, 어떻게 이 좌표들을 찾을 수 있죠? 어떻게 하면 그것이 가능합니까? 그건 이래. 야, x에다 일 집어넣어봐. 그러면 그때 y값 나오겠지. x에다 이 집어넣어봐. 그때 y값 나오겠지. x에다 삼 집어넣어봐. 그때 y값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그때 그 선상에 있는 좌표들이 탁탁탁탁탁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는 거 이거 쉬운 거야, 어려운 거야? 쉬운 거. 다만 이런 방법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잘 들어봐.
어떤 좌표다든지 상관이 없다 그랬지. 그러면 x에다가 내가 뭐를 집어넣으면? 영을 집어넣으면 쉽지 않겠냐? 그죠? 일을 집어넣으면 계산해야 돼. 일을 집어넣으면 계산해야 돼. 근데 영을 집어넣으면 그들의 계산이 굉장히 쉬워지죠. 봐봐. 영 집어넣었어. 영 집어넣는 순간 얘 사라질 거고. 그럼 y는 얼마야? 마이너스 사분의 오. 그렇게 되는 거 아니냐? 그치? 아이고, 좌표 찾는 거 쉽다. 그럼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통해서 우리는 거리를 확보하면 되겠죠. 자, 어떻게 되는 거야? 삼의 제곱 얼마? 구. 사의 제곱 얼마? 십육. 그러면 이미 얘네들 맨날 나오는 거 알죠? 자, 루트 이십오는 오. 그래갖고 분모는 오 나왔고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영이라는 거 여기다 집어넣죠. 사라지고. 마이너스 사분의 오 여기다 집어넣는 순간 얼마야? 마이너스 오. 플러스 십오. 이렇게 해갖고 금방 뭐가 나오나? 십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럼 약분하는 순간 얼마? 이. 끝났네. 그죠? 자, 간단스, 간단스. 정리스, 정리스. 정리. 자, 정리하셨습니까? 자, 이때까지 우리가 배운 거를 약간 다시 한번 얘기해볼까? 저번 시간에 뭐 배웠니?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배웠습니다. 자, 이번에는 직선과 직선의 거리를 측정할 수 있었죠. 무엇을 통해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통해서. 자, 그러면 일 차적으로 니네가 해야 되는 거는 딱 끝난 거야. 그러면 이들을 통해서 무엇을 하게 될까? 당연히 활용을 하게 되죠. 자, 활용을 할 때 우리가 두 가지 파트를 보게 되는데, 첫 번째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통해서 하는 내용, 뭐 이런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냐면 직선과 직선을 방금 전에 연습을 했죠. 근데 그들의 연습이 약간 부족하네. 그러니까 우리는 뭐부터 볼 거냐면 약간 건너뛰어서 직선과 직선을 기준점으로 한 뭐 활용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활용은 당연히 넓이가 되겠죠. 그렇죠? 자, 이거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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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일단은 뭐 나왔냐? 두 개의 직선이 평행한 거 나왔지. 그치? 그리고 난 다음에 이거 딱 보자마자 무슨 도형 나오냐? 사각형 나오지. 으흠. 그러면 게임 끝난 거 아니야? 눈으로 보더라도 이거 사각형 넓이 구하라지. 그러면 이렇게 해서 높이 구할 것이고 얘네들을 통해서 밑변 구해서 밑변과 높이를 곱해서 넓이 구하는 거 아니야? 다만 우리가 여기에 높이라는 것은 무엇을 통해서 간다? 직선과 직선 사이에서 공식을 통해서 간다? 아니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통해서 얘의 높이를 확보하는 거죠. 그러면 일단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 높이라는 거는 어느 좌표에서나 얻어도 상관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으니까 x에다 뭐 집어넣는 게 낫다고? 영 집어넣는 게 낫겠죠. 그렇죠? 그럼 영 집어넣읍시다.
집어넣었으니까 y가 얼마? 팍 하면서 일 나오죠. 그치? 끝났네. 자, 여기 양변에 삼을 곱해볼까요? 삼 곱하는 순간 삼 와이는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될 거고요. 얘 이쪽으로 넘기는 순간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해갖고 직선이 나오게 되죠. 자, 그러면 이 좌표와 이 직선의 거리를 우리가 측정하게 된다면 뭐 당연히 이런 식이 되겠네. 자, 일, 구 그러면 얼마? 십 이렇게 될 거고요. 영을 퐁당, 일을 퐁당 하는 순간 마이너스 육의 절대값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얘 유리하는 순간 십분의 육의 루트 십 이렇게 될 거고 싹싹 하는 순간 얼마 됩니까? 오분의 삼 루트 십 이렇게 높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무엇을 확보하면 돼? 밑변의 길이를 확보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밑변의 길이가 얘 뭐라고 했냐면 이 높이보다 일 점 오 배 크대. 응? 뭐라고? 오분의 삼 루트 십보다 일 점 오 배 크대. 그러면 얘도 이런 얘기 아니야? 오분의 삼 루트 십. 걔보다 일 점 오 배 크다라는 거는 이분의 삼만큼 크다라는 거겠죠. 그렇죠? 그러면 얘가 밑변일 거고 높이는 얼마야? 이거. 그러면 그들을 곱하는 순간 뭐 나와? 사각형 넓이. 끝났네. 자, 계산해볼까? 계산할 것도 별로 없지만 계산해볼까? 자, 오분의 이. 어? 자, 분모도 이렇게 썼어. 자, 그럼 다음에 삼, 삼, 삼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루트 십이라는 거 곱하는 순간 십 나오냐? 그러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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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는 거 눈에 보이냐? 에헤. 자, 그러면 오 하고 난 다음에 착착착 얼마? 이십칠 이렇게 되겠죠. 자, 여러분들 연산에서 당연히 아시겠지만 그들을 탁탁탁 곱하고 난 다음에 얘하고 싹싹 한 다음에 약분하는 것보다 그냥 쓰고 난 다음에 약분하는 게 훨씬 더 경제적이죠. 그렇죠? 뭐 이렇더라 라는 겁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이 보게 되는 활용인 거죠. 자, 활용 쉽고 어렵고? 아, 쉽고. 뭐만 알면 직선과 직선에서의 거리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통한 활용으로서 구할 수만 있다면 쉽고 라는 거죠. 다만 약간 난이도가 있는 것을 본다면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구십사 번입니다. 약간 난이도가 있는데 니네 도전해볼래? 도전! 자, 여러분들 풀어보셨습니까? 쉽지 않죠. 자, 이런 것을 우리는 일반적으로 활용 문제라고 하는데, 자, 활용 문제는 쉽지 않습니다. 자, 그 이유는 뭐냐? 여러 가지 정보를 취합해갖고 그들의 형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은 거죠. 다시 한번 얘기하면 단계를 여러 개를 거쳐서 하나의 형태를 만들기 때문에 복잡한 거야. 그런데요, 이렇게 하면 어떨까? 일 차적으로 우리가 먼저 파악해야 되는 거는 얘의 목표가 무엇이냐라는 것을 정확하게 파악을 먼저 해야 돼. 수학은 일반적으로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맨 마지막에 있죠. 그때 니네들한테 구하라는 건 사각형 넓이를 구하라고 한 거야. 그러면 사각형 보시는 바와 같이 어떤 도형입니까? 사다리꼴이죠. 그러면 사다리꼴 넓이를 구하라 그러네? 그러면 사다리꼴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뭐가 있겠어? 공식이라는 게 있겠지. 그러면 당연히 무엇을 먼저 하느냐? 공식을 일단 써보도록 합니다. 자, 사다리꼴 넓이 공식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쵸? 여기가 밑변, 여기가 윗변. 그런데 얘가 높이. 그러면 세 개의 길이를 확보하는 순간 뭐가 완성이 된다? 크, 넓이가 완성이 된다. 그러면 니네가 당연히 밑변과 윗변은 뭐 이거, 이거 이렇게 된다는 거 알고 있잖아. 응? 요거 하나, 근데 요거 하나 길이 구하려고 노력하시겠죠. 그쵸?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A라고 할 거고요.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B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음? 자, A라는 걸 구하려고 했네. 근데 여기 보이는 도형은 뭐야? 직선. 여기 보이는 도형은 뭐야? 좌표. 그러면 A라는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공식을 뭘 써야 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쓰셔야겠죠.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은 이런 짓을 하시지 않겠습니까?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가도록 하죠. 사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십오죠. 거기다 루트 씌우면 오겠네요. 자, 뻔한 스토리 계속 나오죠. 자, 이라는 거 여기다 퐁당, 영이라는 거 퐁당 집어넣어서 팔 플러스 십이 이렇게 쓰되 잊지 말자 절대값! 이라는 의미를 두기 위해서 절대값을 퐁당 써보도록 하겠죠. 자, 여기 이십입니까? 이십을 오로 나눕니까? 그러면 얼마 나와? 사라는 게 나오죠. 다음에 B라는 좌표도 한번, 아니 B라는 길이도 한번 얻어보도록 하죠. 자, 이 직선에서부터 몇 좌표까지야? 칠 영이라는 좌표까지죠. 그러면 당연히 분모는 오라는 거 동일할 거고요. 칠이라는 거 이쪽에 퐁당 칠, 사, 이십팔. 영이라는 거 여기다 퐁당. 그럼 빵. 그러면 여기 십이라는 거 씩 하면서 들어오겠죠. 자, 이때 잊지 말자 절대값 하시면서 절대값 싹 해주시겠죠. 계산하면 얼마 나오냐? 얼마? 팔 나왔죠. 그죠? 그러면 여기가 사 길이고 여기가 팔이니까 여기다가 슥 사, 슥 팔 밀어넣으면 되겠네. 이제 남은 거는 무엇이고? 높이고. 높이라는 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라는 거 여러분이 당연히 생각할 수 있겠죠. 이때 보이는 도형이라는 건 이렇게 돼 있는 직선, 근데 이렇게 돼 있는 직선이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말이지, 높이라는 것을 구하기 위해서 직선과 직선의 거리 공식을 써야 되나? 에 그런 거 있긴 있는데 우린 배운다 안 배운다? 안 배운다. 그러면 두 개의 직선의 기준점을 해갖고 거리를 잴 때 뭐 하는 거야?
하나의 직선만 갖고 하나의 선 좌표를 찾는 거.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근데 눈에 보이시다시피 좌표라는 게 이렇게 있는 거잖아. 그러면 이 영에서부터 시작했고 여기 직선까지 거리를 책정하는 순간 높이를 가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시죠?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이제 여기에 해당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야겠네. 음흠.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 세우기 위해선 일단 뭐부터 확보해야 돼? 무조건 기울기부터 확보해야 되죠. 왜 더군다나 그러냐? 일단 이 직선이 있는데 이 노란색에 해당하는 직선은 어때? 수직인 관계죠. 그렇죠? 그러면 그 수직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얻을 수 있어? 아, 당연히 기울기 구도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자, 얘 기울기만 찾아보자. 자, 십이라는 거 없앨 거고요. 자, 삼 와이는 사 엑스입니까? 그러면 삼이라는 거 이쪽으로 넘기는 순간 y는 삼분의 사. 요게 기울기인 거야? 그렇죠? 얘 기울기인 거죠. 그러면 얘에 해당하는 기울기는 얼마인 거야? 마이너스 사분의 삼인가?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x 이렇게 되겠네요. 저는 칠 영까지 영만큼 평행 이동을 한 거니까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지. 그지? 그리고 분모에 사라는 게 있으니까 안 아름답죠. 사라는 거 양변에다 곱해줄까요? 싹 곱해봅시다. 사 곱하는 순간 사 와이는요. 마이너스 삼 엑스 그런 다음에 칙칙 얼마? 이십일 이렇게 되고요. 이걸 아름답게 정리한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 마이너스 이십일은 영 요래요래 되겠습니다. 뭐가? 얘가! 그 이제 뭐 남았어? 이 영까지 거리 잰다. 그것이 뭐다? 높이. 그러면 무조건 우리는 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때려버리겠죠. 그렇죠? 슥슥. 얼마 나와? 오. 이제 얘기 안 해도 다 아는 거 아닙니까? 슥슥. 집어넣는 순간 얼마 나와? 육. 그 다음에 영 집어넣는 순간 사라지고 그럼 마이너스 이십일? 잊지 말자 절대값 싹 해주고 얼마야? 여기 십오. 오로 나눠주면 삼. 그러면 여기다가 딴따라단 삼 밀어주면 게임 끝나겠네. 그쵸? 자, 여기 더했으니까 얼마야? 십이? 십이를 이로 나누면 육. 그럼 육, 삼, 십팔. 그래갖고 답이 나오게 되겠죠. 자, 어떻습니까? 어, 목표가 정확하게 뚜렷하게 정해져 있는 순간 여러분들은 그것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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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해갖고 목표점에 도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별로 어렵지 않아? 아, 어려운가요? 어렵죠. 어렵긴 어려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죠. 하나하나들만 본다면 그닥 내용이 어려운 건 아닐 거니까. 그지? 정신만 혼미하게 아 기절만 안 하면 여러분들이 당연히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다만 이 문제가 이렇게 끝나진다면 약간은 심심하고 음, 니네가 이런 걸 좀 봐주면 어떨까 싶어. 자, 일단 요 그림에서 니네가 무엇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냐면 직각삼각형을 좀 봤으면 좋겠어.
직각삼각형. 자, 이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오라는 게 확보가 되죠. 그쵸? 그리고 여기가 사야. 여기가 팔이야. 평행하니까 이 부분도 사 길이가 나오겠지. 그렇다는 건 여기 뭐가 나와? 사가 나오겠네. 그러면 직각삼각형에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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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 타는 거 있죠? 여기 뭐 들어가? 아, 삼 들어가네. 피타고라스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 중에 하나 아닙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처럼. 그죠? 삼, 사, 오! 이런 거. 그지? 그래서 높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공식을 쓰지 않고서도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겁니다. 이게 기하학적인 풀인 거죠. 그렇죠? 자, 이것만 있느냐? 아, 그렇지도 않아. 보잖아? 요게 있는 삼각형 하고 근데 전체 삼각형은 또 어때? 닮음이야. 그래서 요거 사 길이만 구하잖아? 그러면 여기가 오라는 걸 알아. 여기 오 길이가. 여기 y, x절편 구하잖아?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 길인 걸 알아. 여기도 오 길이잖아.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팔 길인 걸 알아. 뭐 그런 식으로 해갖고 기하학적으로 풀면은 좀 더 빠르기도 합니다. 근데 플리즈, 뭔들, 알바야 쓰레빠야? 에이씨, 알바인가요? 그죠? 자, 뭐가 됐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는 거고요. 기하학적인 거. 다시 한번 얘기하면 직각삼각형을 기준점으로 한 것도 많이 연습을 해둘 수가 수능에서 확실한 우위점에 서게 됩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한번 연습을 해보자. 음. 싼싼싼싼 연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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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actice죠. 그렇죠? 영어로는 practice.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 뭐 어떻게 해? 다음 문제로 넘어가야지. 그렇죠? 다음 문제는 몇 번일까? 당연히 그 구십오 번이겠죠. 그렇죠? 봅시다. 자, 구십오 번 문제는 이렇게 생겼네요. 음, 사각형은 아니네. 삼각형이네. 그런데 얘가 얘기한 게 좀 수상해. 봐봐. 이 두 직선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선분 에이비라는 삼각형 오에이비가 있대. 그때 넓이를 구하라 라는 내용이 아니라 넓이가 사다 라고 주어졌어. 어머! 이번에 넓이가 주어졌네? 그렇다는 건 넓이 구하는 내용은 아니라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잘 봤어. 어디를? 맨 마지막을. 맨 마지막을 봤더니 뭐라고 돼 있냐? 직선 에이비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라고 돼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A좌표하고 B좌표를 지나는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라는 문제로 인지가 되죠. 음, 직선의 방정식 세우겠네. 직선의 방정식을 세, 세우기 위해서는 우린 뭐 해야 돼? 일단은 기울기를 확보해야겠죠. 근데 기울기 보이고 안 보이고? 보이고. 어떻게 보이고? 얘 기울기 곱하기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인 게 보이고. 그죠? 그러면 기울기부터 일단 확보하도록 합시다. 자, 이거 지우고 난 다음에 보면은 사 엑스는 마이너스 삼 와이입니까? 그죠? 자, 그러면 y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가 됩니까? 그 순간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니까 얘는 뭐가 돼? 사분의 삼이 되겠네. 그렇죠? 아이고, 기울기는 아주 쉽게 찾았다. 기울기는 아주 쉽게 찾았네. 그런데 우리가 얘 값을 구해야 되거든. 얘를 구하기 위해서는 뭐 정보를 이용해야 되는데 당연히 무엇과 정보를 이용하겠어? 넓이라, 넓이가 사라는 것을 이용하겠지. 그치? 근데 삼각형 넓이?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하지? 이렇게 구하죠. 자, 삼각형 넓이라는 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라는 거 누구나 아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가 연결이 된다는 얘기인데 도대체 얘가 어떻게 연결될까? 정확하게 파악해 보도록 하죠. 자, A라는 이 밑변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얘기를 할 거라고. 그치? 자, B라는 거는 당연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엇을 얘기해? 높이를 얘기하겠지. 그치? 그런데 둘 중에 하나가 얘를 얘기하는 걸 텐데 A라는 건 분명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확보가 될 테니까 숫자로 나오겠죠. 그렇다는 건 뭘 구하라? 얘를 기준점으로 해갖고 얘를 구하라 라는 얘기겠지. 맞아? 맞아. 니네 이런 거 풀어본 적이 있어. 어디서요? 팔십사 번에서. 자, 팔십사 번 봐봐. 일단은 각 육십 도를 기준점으로 해갖고 기울기 확보했지. 그치? 그런 다음에 원점에서부터 거리가 이 직선의 방정식은 무엇입니까? 이 문제 있었잖아. 그쵸? 일단 기울기를 각으로 확보하고 난 다음에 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통해서 이 n이라는 값을 확보했던 거 여러분이 기억나시죠? 팔십사 번하고 똑같은 내용이라고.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서부터 뭐에다가 포커스를 두면 돼? B값을 구하려고 노력하면 되겠지. 그러기 위해선 일 차적으로 A값을 먼저 구해야 될 거고. 그러면 A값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자. 일단 두 개의 직선 중에서 하나는 좌표로 만들어야겠죠. 그럼 X에다 영 집어넣을까? 자, 여기다 영 집어넣는 순간 Y값 얼마야? 마이너스 이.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에 의해서 우리는 A값을 확보하겠죠. 당연히 싹싹싹 안 봐도 비디오 오! 여기다 퐁당 여기다 퐁당 하는 순간 마이너스 육, 여기다 마이너스 사. 잊지 말자 절대값 불러가면서 이런 형태가 되겠죠. 얼마니? 이니? 그러면 여기가 얼마니? 이분의 일 곱하기 이니? 자, 그러면 B라는 것이 곱해지는 순간 넓이가 나오되 그 넓이가 사니까 이렇게 쓰겠죠? 슥슥 없애면서 B는 얼마? 싸 이렇게 나오겠네. 그러면 말이죠. 얘가 얘기하는 게 뭐란 말이죠? 이 점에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사가 되게끔 하는 n값을 구하라 라는 문제로 바뀌어버리네. 음, 그러면서 정확하게 팔십사 번 문제하고 똑같아지죠. 자, 일단은 귀찮다. 뭐가? 분모에 사가 있는 거 양변에다 사를 곱하자. 그러면 사 와이는 삼 엑스 플러스 사 엔이 될 거고요. 자, 이러고 난 다음에 얘 이렇게 넘겨버리는 순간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사 엔은 영. 자, 이런 꼴이 되겠네요. 그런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때려버리면 얼마 나오는 거야? 이게 오 나오는 거야? 분모는? 그지? 근데 영, 영 집어넣는 순간 사라지대. 사 엔이라는 걸 달아주죠. 잊지 말아야 되냐? 뭐를? 절대값? 그렇지? 절대값 잊지 말아주세요. 자, 이런 순간 얘가 얼마가 나왔다는 거야? 사라는 게 나왔다는 거죠. 그렇죠? 그럼 사라는 거 이렇게 날, 날려버릴 거고, 그러면 절대값 n이라는 게 쓱 올라가는 순간 오가 될 거고, 그러면 n은 뭐가 되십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오를 뚝 집어넣다는 거는 식이 몇 개 나온다는 거야? 두 개 나온다는 거죠. 자, 두 개다. 답일까? 아니겠네. 왜? 여기 단이라고 나오네요. 자, 단! O는 원점이고 두 점 에이비는 몇 사분면 위에 있는 거다? 사 사분면 위에 있는 거다. 자, 이런 말이 없다면 두 개 다 답이 될 수 있겠지. 근데 얘가 사 사분면 위에 있다라고 정확하게 명시를 했으니까 y절편 n 값은 당연히 음수가 나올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를 여기다가 집어넣는 게 합당하겠다. 그래서 답은 뭐다? y는 사분의 삼 엑스에 마이너스 오가 답이 된다 라는 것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보게 되는 일반적인 뭡니까? 넓이입니다. 자, 다음에는 우리 무엇을 볼 거냐면 삼각형 넓이를 보도록 하죠. 자, 그때는 조금 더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연습해 보시고요. 근데 정복해 보시고 그다음에 여러분들 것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때까지 수고했고요. 알죠? 네가 최고인 거. 피스.